이하늬 씨한테 드리고 싶은데요. 예, 그 되게 타짜2의 우사장이 툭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욕설 연기 되게 잘 봤습니다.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또 다른 작품 브라더가 또 전혀 다른 색깔의 캐릭터인데 같은 날 공교롭게 개봉이 되잖아요. 이하늬 씨의 두 가지 모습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동시에 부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
네, 그리고 브라더는 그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정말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데, 제 입장에서는 참 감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, 참 아이를 놔놓고 두 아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네, 그래서 말을 아끼겠습니다.